성도 여러분 안녕하세요. 11월 10일 목요일 아침 은혜롭고 복된 시간 오늘의 말씀과 찬양입니다. 결혼은 하나님께서 제정하신 것으로 신성한 것입니다. 그 이유는 우연히 만나서 결혼한 것 같아도 보이지 아니하시는 하나님의 섭리와 계획 그리고 개입하심이 있으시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성경은 이 신성한 결혼을 두고 결혼할 사람들에게뿐 아니라 결혼한 사람들에게조차 하나님께서 짝지어 주신 것을 사람이 나누지 못한다고 하셨던 것입니다. 결혼한 그리스도인 부부가 이혼할 수 없는 이유인 것입니다. 이혼을 할 경우 그보다 더 큰 대가를 지불해야 하는 것입니다. 또한 결혼은 사랑하는 두 사람이 평생 함께하겠다는 약속에 따라 결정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그 약속이 헛되지 않도록 지켜야 하는 것입니다. 이는 서로를 사랑하며 평생 함께하겠다는 당사자들의 선택에 대한 올바른 태도이기 때문입니다. 오늘도 부부로 살아가는 기쁨과 신성한 결혼의 축복 가운데 각각의 가정에서 태어난 자녀로 살아가는 기쁨을 누리는 복된 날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의 말씀은 마태복음 5장 31절부터 37절입니다. 마태복음 5장 31절부터 37절입니다. 또 일렀으되 누구든지 자기 아내를 버릴 자는 그녀에게 이혼 증서를 줄지니라 하였으나 나는 너희에게 이르노니 누구든지 음행이 아닌 다른 이유로 자기 아내를 버리는 자는 그녀로 하여금 간음하게 하며 또 누구든지 이혼당한 여자와 결혼하는 자는 간음하느니라. 또 옛사람이 말한 바 너는 스스로 거짓 맹세하지 말고 네가 맹세한 것들을 주께 이행하라 한 것을 너희가 들었으나 나는 너희에게 이르노니 결코 맹세하지 말라. 하늘을 두고도 하지 말 것은 그것이 하나님의 왕좌이기 때문이요 땅을 두고도 하지 말 것은 그것이 그분의 발받침이기 때문이요 예루살렘을 두고도 하지 말 것은 그것이 위대한 왕의 도시이기 때문이라. 네가 네 머리를 두고도 맹세하지 말 것은 네가 머리털 하나를 희게거나 검게 할 수 없기 때문이라. 오직 너희 대화는 예 할 것은 예하고 아니요 할 것은 아니요 하라. 무엇이든지 이것들 이상의 것은 악에서 나느니라. 아멘.
우리를 죽기까지 사랑한 그 사랑으로 당신을 사랑하리.
약속하신 축복의 말씀 굳게 믿으며 믿음의 가정 세우리.
우리의 가정을 생명으로 충만하리 은혜와 사랑으로.
우리의 사랑이 희생하며 섬기는 것 주님 보이신 대로.
우리 함께 섬기며 주님 모습 닮아가리. 주님께까지 자라가리. 생명의 빛을 세상에 전하리. 믿음 위에서 우리 가정, 우리 함께 섬기며 믿음의 가정 세우리. 거친 세파도 두렵지 않네. 세상 사람들 모두 알게 되리. 믿음 위에서 우리 가정, 우리 함께 섬기며 믿음의 가정 세우리. 거친 세파도 두렵지 않네. 세상 사람들 모두 알게 되리. 믿음 위에서 우리 가정, 믿음 위에서 우리 가정.